일 차선에서 충분히 속도로 과- 가속을 하고 있어.
뒤에 놈이
미쳐가지고 거의 풀악셀급으로 밟고 오는 거야. 그냥 미쳐가지고. 그럼 내 뒤에 바짝 붙었지. 그러면은 상대가 제치려고 이제 여기서 딱 이제 딱, 나 제쳐가려고 딱 이렇게 딱 차선 변경을 해. 그럼 그때 내가 이렇게 가다가 어 뒤에서 붙었는데 나도 같이 풀악셀을 밟아. 같이 밟아줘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